있네.
잘 잡, 잘 잡았네.
예, 그렇니?
아, 원호 다시 잡아봐요. 자, 돌잡이.
이렇게 가만히 있어 우리.
어, 마이크 잡는다.
예?
또 다시 다시
역시 마이크가 아 그래도 마이크가
잘했어요.
마이크 봐준가 봐.
다시 잡았어요.
예? 마이크 봐준가 봐.
그래도
임영웅처럼 잘 잡아.
한마디 하세요. 한마디 하세요. 아니야? <laughs>
별일인가 보네.
어.
음.
저건 누구도 생각도 안 했던 거야.
진짜 생각도 안 했는데 어떡해.
마이크를 달래.
봉투가
마이크 달래 마이크 달래.
여기 딱 잡기 좋은 데 있잖아.
오, 아 그런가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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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봐.
아, 마- 마이크 잡는다. 어,
마이크 빼고 이제 뭐가 있까요? 실.
아, 그 다음에 실이에요.
어, 나,
어, 선생님 잡는다.
어, 어.
어, 표정이 그래?
오. 막 슬픈 표정 되고 머리 문제 막 그래. 그러다가 배워갖고 와갖고.
어, 일어나 있어, 일어나 있어. 아이고, 집어 던졌어.
나, 어,
됐어요.
됐어요. 고생했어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원호야, 엄마 따라해봐. 엄마 할 줄 알지?
치워
응.
원호야.
그걸 치워야지.
이거를?
응. 인사해라 그래.
인사할 줄 알지?
배꼽 인사.
응. 응.
안녕하세요.
응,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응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, 인사, 인사,
안녕하세요.
기분 좋을 때 하는데.
인사, 인사.
원호 안녕. 빠빠해. 빠이빠이.
빠빠, 빠빠.
빠이빠이 해. 빠이빠이.
할아버지 빠빠, 빠빠, 빠빠.
빠이빠이. 빠이빠이. 기분 안 좋은가 봐.
이상한가 봐.
응.
응.
아이고.